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꿀입니다. 오늘 다시 마크 시간, 오늘 건축할 거는요, 자유건축으로 이제 로딩 샌즈를 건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화면에 뜨고 있는 도트는 제가 직접 지은 도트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 이제 가져온 도트이기 때문에 이제 아래에 이제 링크 달아둘 테니 거기 가서 도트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건축에 필요한 블럭은요, 검은색 양털, 빨간색 양털, 밝은 파란색 테라코타, 파란색 테라코타, 눈블럭입니다. 참고로 이게 약간 화면 이제 색깔 이거를 바꾸기가 좀 애매해서 이걸로 이제 건축을 했을 때 좀 이상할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건축 들어가도록 하죠. 일단 먼저 빨강색 양털 들어주시고 바닥에다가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이쪽에서 한쪽으로는 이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한쪽으로는 대각선으로 일단 똑같이 이렇게 한쪽 양쪽으로 해주시고 한쪽에서는 옆으로 한 칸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두 칸짜리로 만든 데에서 두 칸을 옆으로 더 설치해 주신 다음 방금 설치한 빨간색 양털에서 위쪽으로 두 칸, 그 다음 여기서 옆으로 두 칸을 더 가주신 다음 여기 원래 있던 거를 이렇게 두 개를 부숴주시면 돼요. 다음 여기는 빨간색 양털에서 대각선으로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 여기서 안쪽으로 대각선으로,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하나 둘 해서 이렇게 세 칸짜리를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 맨 처음 시작했던 요 한 칸짜리 있는 데에서 한 번 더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옆으로 하나 둘 셋 해서 이렇게 옆으로 세 칸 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요거랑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일단 전부 다 만들고 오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아래쪽 테두리 대충 만들었고요. 그럼 이어서 이제 테두리 마저 전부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두리 가장 끝 위쪽으로 와주시고 여기 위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에 이어서 위로 한 칸, 그 다음에서 대각선으로 다시 한 번 더 해주시고 위로 두 칸, 그 다음 안쪽으로 대각선으로 두 번 올라가 주시고 이어서 위로 한 칸, 그 다음에 안쪽으로 대각선으로 한 칸 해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 여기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부터 이제 얼굴 부분이에요. 그 다음 여기 빨간색 양털에서 위로 세 칸, 그 다음 여기서 안쪽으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에 여기서 위로 한 칸 해주시고 대각선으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해주시고 올라가 주셨으면 여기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에서 한 번 더 대각선으로 한 칸 해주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반대쪽 테두리 맨 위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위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위에서 한 번 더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위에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 위에서 안쪽 대각선으로 두 번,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셨으면 여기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다시 대각선으로 해주시고 다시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그 다음 그래서 위로 세 칸, 그 다음에 여기서 안쪽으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에 여기서 위로 한 칸, 그 다음에 여기서 대각선으로 두 번, 한 번, 두 번 해주시고 이쪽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요 빨간색 양털 붙어주시고 반대쪽 바라봐 주신 다음 일자로 쭉 설치해 주셔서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로딩 샌즈의 이제 겉에 테두리는 전부 다 건축 완료한 거고요. 그럼 이어서 이제 안쪽 몸통 만들기 들어가도록 합시다. 일단 로딩 샌즈가 지금 몸이 이제 거의 다 지금 파란색 테라코타고 이제 밝은 파란 테라코타 단 4개밖에 설치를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 쪽에도 이제 그나마 이제 얼굴 쪽에서 크게 크게 쓰지만 몸통은 이제 조금씩밖에 안 쓰기 때문에 이 파란색 테라코타를 어디에다 설치해야 되는지 알려주고, 그 다음 이어서 얼굴 나누는 부분 알려준 다음에 몸통 검은색 양털로 전부 다 채우고 이제 얼굴 들어간 식으로 하도록 하겠을게요. 일단 여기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 주신 다음 여기 아래쪽에서 지금 보시는 요 맨 끝쪽에 있는 요 공중에 떠 있는 여기로 와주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 옆에 있는 요 한 칸짜리 빨간색 양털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에 이어서 위로 한 칸, 옆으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설치. 그 다음 요거 기준으로 옆으로 세 칸 해주시고 첫 번째와 두 번째 설치했던 거 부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세 번째, 여기 한 칸 남은 거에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위로 한 칸씩, 그 다음 아래쪽에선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가운데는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해 주시고 이 위에다가 이제 파란색 테라코타를 설치해서 이렇게 높여주신 다음 가운데에다가 한 칸씩, 그 다음 이 위에다가 밝은 파란색 테라코타 한 칸씩 설치해 주시고 양옆으로 테라코타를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가운데에다가 위로 각 딱 한 칸씩, 그 다음 이 위에다가 다시 밝은 파란색 테라코타 설치해 주시고 이 위에다가 파란색 테라코타를 2 곱하기 2 사이즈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그 다음 이 위에다가 다시 파란색 테라코타 한 칸씩 해주시고 양옆으로 이렇게 파란색 테라코타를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돼요.
이 위제 여기 지금 방금 보시는 요 네 칸 이 위에다 이제 입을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요쪽 이제 얼굴 경계선이라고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 기준으로 검은색 양털을 양옆으로 세 칸씩 설치해 주세요. 왜냐면 반대쪽도 똑같이 이제 설치하기 때문에 미리 설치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파란색 테라코타 들어주시고 옆으로 두 칸, 그 다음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 그 다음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검은색 양털 바로 아래쪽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한 번 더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보이시는 요 파란색과 요 파란색 사이에 검은색 양털을 한 칸 설치. 그 다음 이 검은색 양털 아래와 옆쪽에다가 이렇게 테라코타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바깥쪽을 바라보고 있는 테라코타에서 아래쪽으로 두 칸, 그 다음 옆에다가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해 주신 다음 여기 위쪽에서는 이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 아래로 한 칸, 옆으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아래로 여기 맨 끝쪽에서 아래로 두 칸 더 내려가 주셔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아래쪽에 보시는 요 빨간색 요 뜬 곳에 있는 요 한 칸짜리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에서 옆으로 세 칸 가주시고 첫 번째와 두 번째 거 부숴주신 다음 여기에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 가운데에서 위로 한 칸 해주시고 바깥쪽으로 한 칸, 그 다음 몸통 쪽에 있는 거에서는 아래로 한 칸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위쪽은 똑같이 요 검은색 양털 설치한 거에서 옆으로 두 칸, 그다음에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 그다음 검은색 양털 아래에다가 한 칸 해주시고 대각선 아래로 한 칸, 그 다음 여기 사이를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딱, 그 다음 아래쪽과 옆쪽에다가 각각 파란색 테라코타를 한 칸씩 설치해 주시고 여기 바깥쪽 바라보고 있는 파란색 테라코타에서 아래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약간 따봉 모양 만들어 주시고 위쪽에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아래쪽으로 한 칸, 그래서 옆으로 한 칸 해서 한번 확인해 주신 다음 이어서 아래로 두 칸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몸통에 이제 설치해야 되는 부분 좀 더 설치 완료한 거고요. 그 다음 지금 보시는 여기 위쪽에 있는 파란 테라코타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해서 얼굴을 이렇게 나눠주시고 이제 나머지 여기 아랫부분 전부 다 빈 공간 전부 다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일단 전부 다 채우고 와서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몸통 전부 다 채웠고요. 그럼 이어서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먼저 눈물럭을 들어주시고 가운데 있는 요 네 칸 위를 덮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덮어주셨으면 요 눈블럭에서 옆으로 한 칸씩 더 설치. 그 다음 여기서 위로 한 칸씩 올려주시고 위쪽 칸만 양옆으로 한 칸씩 더 설치. 그래서 한 번 더 여기서 눈블럭을 높여주신 다음 이어서 눈블럭 맨 위쪽만 똑같이 한 칸씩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맨 끝쪽에서 이렇게 위로 한 칸씩 올려주신 다음 눈블럭 여기에서 대각선으로 안쪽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세 칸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칸 올려주셨으면요, 가운데에서 각각 양옆으로 한 칸씩 설치. 다음 반대쪽 똑같이 여기 이 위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네, 이쪽은 이제 빨간색 양털로 한 칸 해주시고, 빨간색 양털 위에다가 눈블럭 해주시고, 눈블럭, 요 빨간색 양털 위에 설치한 눈블럭 모든 면에다가 이제 빨간색 양털, 그 다음 빨간색 양털 옆쪽에다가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여기 이쪽에 눈 쪽으로, 눈 쪽에 있는 거에서 빨간색 양털에서 각각 눈블럭을 위로 한 칸씩 설치해 주시고, 여기 옆에 튀어나온 눈블럭에서 위로 한 칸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사이를 눈블럭, 여기 사이에다가 눈블럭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쪽도 파란색 테라코타를 설치하는 게 더 편할 것 같긴 하지만 검은색 부분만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보시는 입꼬리 옆에 눈 바로 아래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여기 사이에 있는 요 눈블럭 여기 양 옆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씩, 그 다음 눈블럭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위로 두 칸씩 해주시고, 이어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한 칸씩 설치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눈 위쪽으로 와주시고, 눈 위쪽에서 검은색 양털 옆으로 쭉 설치해서 이렇게 여기 위쪽을 나눠주시면 돼요. 여기 가운데 이 부분은 현재 지금 보시는 파란색 테라코타를 이용해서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되고, 이게 얼굴 옆쪽 부분을 전부 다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 이제 머리 부분은 지금 경계 나눈 요 가운데에서 위로 하나, 둘, 셋 해서 위로 쭉 이어주시고, 위로 세 칸 설치한 거 가운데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에 이어서 위로 두 칸, <clears throat> 그 다음 여기서 가운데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옆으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이렇게 되었을 때 여기 맨 위쪽만 여기서 옆으로 한 칸 더, 그 다음 여기 지금 보시면 맨 위쪽에 있는 요 빨간 살을 좀 더 검은색 양토를 이용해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네, 일단 가운데에서 위로 3칸, 그 다음 여기 새로 설치한 거에서 세로에서 가운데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위에서 위로 2칸, 그 다음 위에서 옆으로 한 칸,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에서 한 칸 해주시고 위로 한 칸, 옆으로 한 칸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맨 위에서는 옆으로 한 칸 더, 그 다음 여기 옆에 있는 한 칸짜리 공간을 좀 더 검은색 양털로 이렇게 채워주시고, 여기 위쪽은 파란 테라코타, 여기 아래쪽 얼굴 나머지 공간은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일단 전부 다 채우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자유건축 주제 이제 로딩 샌즈 전부 다 건축 끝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이제 또 다른 주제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빠빠이.